생각할수록 짜증나서 글 씁니다. 결혼 5년차 착한 며느리병 걸렸다가 임신 출산으로 치유되고 현재 나름 내 주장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. 근데 나도 아들 엄마지만 대체 시어머니만 되면 왜 그렇게 며느리 먹는 게 아까운 건지. 전에도 닭다리로 글 한 번 올린 적 있지만 그렇게 먹을 걸로 차별하고 싶어 합니다. 늘 조금씩 그래왔지만 이번에는 진짜 너무 강력한 한방이었어요. 주말에 집에 놀러오면서 또 시켜 먹느니 떡국을 끓여 먹자고 이것저것 사오셨어요. 아기가 있어 주로 사 먹거나 시켜 먹습니다. 거기까진 감사했는데 신랑이 나갈 일이 있어 안 먹고 나간다니 엄청 서운해 하시다가 나가고 나서 사골곰탕 한 봉지로 아버님까지 셋이 끓여 먹자 했습니다. 적을 것 같다 했는데 물 넣으면 된다고 해서 그냥 편하신 대로 하시라 했습니다. 다 하시고는 그릇 4개에 나누셨습니다. 근데 그중 한 개가 정말 고기 한 돌 계란 한 점 없는 생떡국이라 그냥 남는 거 담아놨다 생각했어요. 시어머니, 시아버지 두 분 거 들고 상으로 가셔서 나도 내 거라 생각되는 그릇을 들고 갔습니다. 고기랑 이것저것 많이 들었길래 웬일인가 싶었고 시어머니 몫이 적어 보여 좀 덜어드려야겠다 생각하며 그릇 위에 내 수저를 담기게 올려놓고 다시 일어섰어요. 근데 아기가 역시나 칭얼거려서 일어난 참에 가서 책 보여주면서 주의를 돌리고 왔는데 내 그릇이 바뀌어 있네요. 이건 단순히 먹는 게 싫어 눈치 주는 선이 아니에요. 기존 그릇에 내 수저를 들어올리고 주방에 있던 그 나머지 그릇을 가져와서 다시 올려뒀을 생각을 하니 급 입맛이 달아났어요. 얼마나 내가 저걸 먹는 게 싫었으면 굳이 수저도 담가놓은 걸 바꿨을까? 애초에 왜 내 그릇을 담은 걸까? 이걸 바꾸면 빈정상할 나에 대한 배려는. 그래서 뒤적이다 아기 보느라 이따 먹겠다며 일어났어요. 근데 아기랑 노는 와중에 모자라면 이것도 드시라며 시아버지한테 고기 담긴 그릇을 내미시는 시어머니. 내 눈을 의심했어요. 그래놓고 아버님은 안 드심. 나도 결국 안 먹었는데 거기에 대해선 한마디도 없으시네요. 근데 진짜 기가 찼던 건 안 먹는다는 신랑 준다고 그 고기 그릇을 다시 냄비에 담아놓고 그러면서 내 그릇은 냄비에 안 넣고 그냥 옆에다 두더라고요. 행여나 같이 데우다 고기 한 점이라도 먹을까 걱정이 상당히 됐던 모양입니다. 8,000원짜리 사골곰탕 한 봉지에 4명이 나눴으니 2,000원인가? 격하게 시댁에서의 나의 위치를 깨달았네요. 결혼할 때 시집 자세히 보세요. 꼭이요.